삶 가운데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길을 지나다 보면 성탄절 분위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예년에 이맘때였으면 길가에 성탄 트리가 반짝이고 그리고 캐롤과 함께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손에 선물 꾸러미를 들고 다니는 젊은 사람들을 아주 쉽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탄절에 설교할 때마다 성탄절은 우리끼리 선물을 나누는 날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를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는 날이다라는 내용을 꼭 설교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성탄절은 선물 얘기부터 꺼내고 싶습니다. 한 해 동안 잘 견디고 애쓰셨던 여러분에게 귀한 선물이 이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선물하실 때 자신이 주고 싶은 선물을 하시는 편인지 아니면 상대가 받고 싶은 선물을 이렇게 주시는 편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쪽이십니까? 예전에 우리 교회 교육부에서 아이들에게 성탄 선물을 질이 좋은 코코아로 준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들은 아주 좋아했는데 아이들의 반응은 영 시큰둥했습니다. 다음 성탄절이 다가올 즈음에 한 아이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교회는 성탄 선물을 주는데 우리 교회는 선물을 안 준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했습니다. 나중에 아동 심리학자 글을 읽다 보니까 부모가 아무리 의미 있는 선물을 아이에게 해줘도 아이들은 자기가 받고 싶은 선물을 받지 않으면 기뻐하지도 않을 뿐더러 시간이 지나면 부모가 선물을 준 것도 까맣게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부터는 예쁜 인형을 선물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너무 기뻐했습니다. 아이마다 다르겠지만 성탄절에 받은 그 인형을 지금까지 가지고 노는 아이는 아마 없을 겁니다. 선물의 감동이 사라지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똑같습니다. 자신이 갖고 싶은 선물을 받으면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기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세 기뻤던 감정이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이 주고받는 선물, 받고 싶었던 선물의 감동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수없이 은혜라는 말을 합니다. 그 은혜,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 중요한 의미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빠뜨릴 수 없는 소중한 의미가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궁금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선물하실 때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것을 주실까, 아니면 사람이 받고 싶은 것을 주실까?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부분 하나님이 주고 싶은 선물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셨을 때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고 여기시는 것을 우리에게 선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많은 선물을 받았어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선물이 아니면 선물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하는 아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그토록 많이 받았어도 당시에만 은혜인 줄 알고 그 이후에는 까맣게 잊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약 2000년 전에 가장 큰 은혜를 세상에 선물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죄에 짓눌려 죽어가는 절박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분이셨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1장 10절 말씀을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구원의 선물인 것을 전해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비슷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을 구원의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하는 선물이 아니면 관심이 사라지는 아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에게 관심이 없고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잊곤 합니다. 2020년 많은 기쁨과 감동을 우리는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2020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지금 당신이 받고 싶은 선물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가장 많이 받고 싶은 선물을 제가 알아요. 그것은 아마 백신일 겁니다. 백신은 분명 코로나를 극복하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러나 백신이 코로나 이후의 삶을 책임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백신의 감동은 주사 맞는 순간부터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벌써부터 코로나 이후를 걱정하고 있어요. 백신도 아직 맞지 않았는데 코로나 이후부터 벌써 걱정하고 있는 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받은 선물은 받는 순간부터 감동이 사라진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이 주는 선물은 참된 만족이 없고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지도 않고 감동시키지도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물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 끝까지 책임지시고 감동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고 나를 위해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다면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위기의 순간에서 길을 찾게 되고 절망의 순간에서 진리 곧 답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은 생명 곧 생명력으로 넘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의 선물 그리스도인 것을 처음 알아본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약속하셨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역할, 스스로 올바르다고 여기며 살아온 자들을 회개시키고 그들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자기 의로움을 다 비워내고 그 안에 예수님을 맞이하도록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자신이 먼저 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인 삶을 살기 시작했고 그렇게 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이 왜 구원의 선물인지 요한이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8절을 보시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18절을 새 번역으로 번역된 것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고 알아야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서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유대인들은 율법에서 구원이 있고 의로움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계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 수 없고 사람의 교훈으로도 하나님은 알 수 없다는 말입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고 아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라고 세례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스스로 하나님을 보여주셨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고 예수님을 안 자는 하나님을 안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의 선물인 것입니다. 요한처럼 예수님 항상 먼저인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기쁨과 감동의 순간이 아주 짧아서 돌아서면 바로 잊어버리는 세상의 선물을 더 이상 바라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을 보면 바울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알고 난 후에 세상의 모든 자랑이 다 배설물에 불과하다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나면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고 날이 갈수록 감동을 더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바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을 더 이상 낭비하지 않고 결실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의 선물인 것을 깨닫고 은혜와 감동을 받았어도요, 우리가 그것들에 익숙해지고 당연해지게 되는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됩니다. 은혜를 받고 선물을 받아요. 선물을 구하지도 않았는데 계속 준다는 것을 아는 자녀들은 부모가 준 선물을 귀하게 여기지 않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오늘도 살리시고 또 내일도 먹이시고 미래의 희망과 소망을 주십니다. 깨닫고 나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단 한 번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고 구하지 않으신 적이 없는데 그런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가 너무 당연해지니까 나중에는 그것도 시큰둥해지고 나중에는 그 은혜도 잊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부터 동시에 세상 속에서 받고 싶은 선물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떠오르기 시작하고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조용히 잊혀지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와 같은 인간의 죄의 속성을 정확하게 꿰뚫어 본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을 끝까지 누리며 위기의 순간에서 인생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요한은 매우 중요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구절은 예수님에 대해 충만하게 알게 되면 은혜에 은혜가 더해진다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헬라어 원전을 보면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은혜 위에 은혜, χάριν ἀντὶ χάριτος. 정확하게 직역을 하면은요, 은혜에 맞서는 은혜라는 말입니다. 좀 표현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은혜에 맞서는 은혜. 그게 직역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요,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마음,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여전히 세상의 선물을 바라는 마음. 그 두 마음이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바라는 마음이 세상의 선물을 바라는 마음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싸움에서 지게 되면 여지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예수님을 모르는 인생, 예수님이 없는 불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내적인 싸움에서 항상 승리하기 위해서는요, 방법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인생 끝까지 은혜와 감동으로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인생 위기의 순간에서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까? 어떤 삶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까? 14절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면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면 위기의 순간에 진리 곧 회복의 길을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다는 말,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된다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이 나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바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내가 살아가야 하는 말씀인 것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만 머물고 가슴에만 머무는 경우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우리 말씀을 얼마나 오랜 세월 들어왔습니까? 그 말씀이 다 삶으로, 육으로 드러났는지, 아니면 어떤 말씀은 삶으로 드러났는데 요거만큼은 지금까지 숙제처럼 삶으로 드러나지 않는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위기 속에서 허덕이고 있고 그 말씀이 육화되지 못해서 우리는 여전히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은혜를 모두 누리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에만 머물고 가슴에만 머물러 버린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쁨과 감동이 매우 짧은 세상의 선물을 얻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어리석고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며 소중한 인생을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기쁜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에게 새로운 선물을 받는 날이 아니라요, 이미 받은 구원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선물로 가득한 변화된 인생으로 거듭나고 새로워지는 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입니다. 언제나 예수님이 앞에 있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가짜 은혜와 싸워 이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머리와 가슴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해낼 수만 있다면 2000년 전에 초라한 마구간 그 동물의 구유에 예수님이 임하셨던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면서 상처와 아픔으로 가득한 초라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놀라운 회복을 이루시고 복된 선물을 가득 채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다시 회복하는 여러분의 복된 성탄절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